정말 큰 힘이가 되고 그러거든요. 그때 한참 생각이 많았을 때는 내 눈앞에서 원스가 사라지면 어떡하지 하면서 그래서 앞을 보는 게 너무너무 두려웠어요. 너무 무서웠어요. 근데 그때 원스들이 제 눈앞에서 평소보다 더 든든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봐주는 표정을 보고 얼굴을 보고 아, 내가 더 강해져야겠구나. 이 원스들을 내가 끝까지 지켜줘야겠다. 이렇게 나를 지켜주려고 하는 원스를 내가 더 정말 지켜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정말 원스들도 그렇고 우리 가족들도 그렇고 저희 회사 식구분들 모든 분들도 그렇고 제 친구들도 그렇고 트와이스 멤버들이 옆에 있어줬던 게 너무너무 컸어서 저는 진짜 평생을 살아서 평생 그 사람, 제가 아까 얘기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전해도 제 마음속에 있는 모든 마음은 안 전해지겠지만 앞으로는 정말 더 원스랑 같이 있으니까, 트와이스랑 같이 있으니까 정말 제가 더 강한 사람이 될 수 있고 정말.